여러분, 오늘은 브롤러의 특수공격을 한 번밖에 사용하지 못한다고 가정하고 현실에서 가장 쓸모있는 브롤러의 특수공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웅편입니다. 네, 3위는 바로 게일입니다. 게일을 고른 이유는 사실 요즘 좀 흉흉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잖아요. 약간 조금. 그래가지고 진짜 좀 밖에 나가기가 좀 무서워지는데 이 게일의 궁극기 한 방이면은 딱 걔네들이 이제 흉흉한 사건들의 원인이라고 하고 나한테 이제 다가오려고 하면 이렇게 딱 이렇게 밀쳐버릴 수 있는 약간 요런 식으로 목숨 한 명 한 번 연장 가능합니다. 나봉! 네, 2위는 바로 원래 궁극기를 무한대로 사용할 수 있었다면은 1위가 됐을 텐데 그래도 사기이기 때문에 2위라도 한 그리프입니다. 그리프의 능력은 뭐 잘 아시겠죠? 현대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입니까? 바로 돈입니다. 돈. 근데 그리프의 궁극기를 잘 보시면은 저렇게 많은 지폐들을 던집니다. 네. 지금 지폐들을 잘 보시면은 좀 뭉쳐진 것들이 좀 보여요. 자, 그 말은 즉슨 궁극기 사용에 몇만 원에서 약간 좀 운이 있다 그러면 몇십만 원까지 건질 수 있는 그런 어마무시한 궁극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네, 개인적으로 1위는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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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팸입니다. 네, 팸은 일단은 팸은 막 이렇게 팸은 궁극기를 한 번밖에 사용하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막 데미지를 입고 있어요. 이렇게 딱 이렇게 데미지를 입고 있는데 털에 한 번이라도 딱 이렇게 주면은 모든 피로들이 이렇게 회복되면서 그냥 바로 인생 피치가 가능합니다. 네, 이건 객관적인 순위를 사람들입니다. 끝.